통계학에 엥겔 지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엥겔 지수는 독일의 통계학자인 엥겔의 이름을 따서 만든 지수인데, 이것은 한 가정이나 사회 또는 국가의 생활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전체 생계비 지출 총액에서 음식비 지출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따라서 엥겔 지수가 높을수록 후진국에 속합니다. 말하자면 자기 소득 중에서 먹는 것에 쓰는 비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후진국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그 비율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선진국으로 분류되죠. 그만큼 여유 있는 삶을 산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엥겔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자기 육체의 본능을 위하여 쓰는 시간과 에너지가 많을수록 그는 덜 경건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경건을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그것을 반복하는 사람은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참된 경건의 사람은 외형보다는 마음속으로 자기가 죽고 예수님이 그 마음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기를 원한다면 경건을 추구해야 합니다. 장엄한 찬송가가 울려 퍼지는 예배당 안에서가 아니라 불꽃 튀는 유혹과 욕망의 현장에서 경건을 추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기중심적이 될 수밖에 없는 순간에도 경건의 사람이 되고, 나의 인기나 명예가 짓밟히려고 하는 순간에도 경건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하루가 아니라 매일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끊임없는 훈련과 반복으로만 열매를 거둘 수가 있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을 보면 오늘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으니까 항상 경건에 이르도록 힘쓰고 우리 자신을 연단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늘 경건하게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현주소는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신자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신앙인도 등급이 있는데 그 중에서 1등 신자는 ABC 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궁금하지요? 여기서 A는 아멘 교인을 말하고 B는 바이블 교인, 즉 성경을 가까이 하는 교인을 말합니다. 그리고 C는 크라이스트 교인, 다시 말해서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교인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1등 교인인지 아닌지를 평가해 보려면 스스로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언제나 아멘 하고 순종하는 교인인가? 나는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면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참 제자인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 세 가지 질문 앞에서 언제나 예라고 대답하고 모두가 다 1등 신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려면은 1등 신자가 되어야지 허구한 날 바닥을 치는 신자가 되면 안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기왕 신앙생활을 하려면 1등 신자가 되자. ABC 교인이 되자. 아멘입니까? ABC 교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첫째, 아멘 교인이고, 둘째는 바이블 교인이고, 세 번째는 크라이스트 교인. 발음도 참 좋습니다. 아멘 교인이 되고 바이블 교인이 되고 크라이스트 교인이 되면 그 사람이 1등 신자예요. 여러분들은 평생 1등 신자가 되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1등 신자가 되려면 먼저 우리의 경건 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경건 점수는 얼마나 되는지, 참된 경건은 도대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고 확인을 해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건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경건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만은 사실 이 경건이란 말처럼 오해를 많이 받는 단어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룩한 모양새를 갖추면 경건하다고 말합니다. 목소리만 좀 쉬어 있어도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하면서 경건한 사람으로 인정합니다. 심지어 자기 스스로 자만에 빠진 사람을 경건한 사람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 중에는 소위 경건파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꼽주파와 피투성이파가 아주 유명했습니다. 경건하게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허리를 구부리고 다니다가 꼽추처럼 등이 굽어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꼽추파라고 불렀습니다. 또 여자를 보면 음욕을 품게 된다고 해서 멀리서 여자가 나타나면 그때부터 아예 눈을 감고 돌아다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가로수에도 부딪히고 마차에도 부딪히면서 항상 얼굴이 성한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얼굴에 상처가 많을수록 더 존경받고 인정을 받으니까 어떤 사람은 집에서 나올 때 아예 기둥에 얼굴을 들이받아서 미리 상처를 내고 나오는 사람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한심한 노릇입니까? 사람들은 이들을 가리켜서 피투성이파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꼽추파나 피투성이파로 불리면 자신이 누구보다 경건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큰 긍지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얼마나 웃기는 역사입니까? 경건의 모양만 갖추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경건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은 경건의 내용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먼저 경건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경건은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고 행동하는 삶의 양식을 말합니다. 환경이나 시간을 초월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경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경건의 가장 귀한 모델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가장 완벽한 모델입니다. 그러므로 한평생 경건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자들은 언제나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누군가를 바라보고 계속 함께 살아가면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을 닮아가지요. 긴 세월 동안 부부가 해로하면서 사는 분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들 자신도 모르게 남편은 아내를 닮아가고 아내는 남편을 닮아갑니다. 아무리 뜨겁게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다 해도 처음에 가정을 이루고 생활할 때는 서로 성격도 맞지 않고 식성도 맞지 않고 취미도 다르고 도대체 일치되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티격태격 다투기도 하고 갈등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20년, 30년, 40년, 50년을 함께 살다 보면 남편은 어느새 아내를 닮아가게 되고 아내 역시 남편을 닮아갑니다. 어떤 때는 동시에 똑같은 말을 하면서 서로 놀라기도 합니다. 제 말이 맞으면 고개라도 끄덕여 보세요. 별로 공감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생각하고 함께 생활하면 서로 닮아가기 마련입니다. 바로 이것처럼 우리가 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대화하고 주님을 따라가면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주님처럼 생각하고 주님처럼 말하고 주님처럼 살아간다고요. 이렇게 주님처럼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이 경건의 삶인데, 성경은 이 삶을 참으로 중요하게 여깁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말이 신약 성경에는 불과 몇 번밖에 나오지 않지만 사실 경건은 성경 전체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도서 2장 11절 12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지니라.
성도의 삶의 본질을 한마디로 짤막하게 정리했는데 그 초점을 경건에 맞추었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오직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지니라. 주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이제 경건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 정욕과 짝지으면 안 됩니다. 더러운 것과 짝지으면 안 됩니다. 또다시 죄 가운데서 뒹굴면 안 됩니다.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경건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서 그 답을 주시는데 오늘은 그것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경건은 혀를 재갈 물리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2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혀에 재갈을 물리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말하면 절대 경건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갈은 뛰어다니는 말이 함부로 날뛰지 못하도록 그 입에다 물리는 쇠로 만든 물건을 말합니다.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 말이 함부로 날뛰어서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게 됩니다. 사람을 물어뜯어 부상을 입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에게 재갈을 물리는 것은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바로 이것처럼 우리의 혀에도 재갈을 물려야 말을 조심하게 되고 재갈을 물려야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합니까? 얼마나 변덕스럽습니까? 얼마나 자주 감정에 치우칩니까? 그러므로 그냥 놓아두면 안 됩니다. 경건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혀에다 재갈을 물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로 상처 주기 쉽고 말로 불행을 가져오기 쉽고 말로 실패하기 쉬운 것입니다. 한 남매가 있었는데 오빠가 폐결핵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집은 가난하고 오빠는 살려야 되겠기에 여동생은 미군 부대에 들어가서 악착같이 일했습니다. 돈을 버는 대로 오빠의 약값을 다 대고 정성을 다해 간호를 했습니다. 그 결과 오빠는 건강을 찾게 되고 남매는 함께 교회에 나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근거도 없는 소문의 내용은 동생이 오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몸을 팔았다는 것입니다. 미군에게 몸을 팔았다고 하는 이 소문은 이 사람 저 사람을 통해서 오빠의 귀에 들어갔고 오빠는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해 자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뒤늦게 오빠의 죽음을 안 여동생은 식음을 전피하며 슬퍼했습니다. 그러다가 여동생도 오빠의 뒤를 따라 죽음의 길을 가버렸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장례를 치르면서 이렇게 통곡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목사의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교회에서 양들은 키우지 못하고 늑대만 잔뜩 키워놓았으니 어떻게 제가 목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통곡하면서 울부짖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습니다마는 말 한마디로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작은 불이 산에 있는 나무를 다 태워버리듯이 작은 혀 하나가 사람들에게 치명타를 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또 에베소서 5장 4절을 통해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혀에 재갈을 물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로 축복하고 말로 덕을 끼치고 말로 사람을 세워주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입은 세상 사람들의 입과 확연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입은 찬양을 한다는 점에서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입이 있어도 찬양을 할 줄 모릅니다. 입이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노래할 이유를 알고 언제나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늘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입으로 상처 주고 저주하고 추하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남편들이 가장 잘 쓰는 말이 병신 육갑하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내들이 가장 잘 쓰는 말은 웃기고 있네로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염병하네라는 말도 꽤 많이 나왔고 자기 배우자에게 나가 죽어 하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추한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 성도들도 예외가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언어의 폭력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화가 난다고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말을 거침없이 내뱉어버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모순이고 비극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하고 찬양해놓고 금방 병신 육갑하네 하고 욕하면 되겠습니까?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고 찬양해놓고 금방 돌아서서 나가 죽어 하고 저주를 퍼부으면 되겠습니까?
야고보서 3장 9절 이하를 보면 성경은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믿는 자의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같이 나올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한 우물에서 두 가지 물맛이 나오지 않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입에서도 찬송과 저주가 함께 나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경건은 우리의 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말을 절제할 줄 아는 자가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이겠죠. 거짓말하고 비방하고 저주하고 거짓 맹세하고 조롱하고 음담패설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절대 경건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혀에 재갈을 물려야 합니다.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말 한마디도 허투루 해서는 안 됩니다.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참새 10마리가 전기줄에 앉아 있는데 포수가 참새들을 향해서 총을 겨누었답니다. 그때 포수를 발견한 참새가 재빨리 소리를 쳤대요. 야, 총알이다, 빨리 피해라. 그 말을 듣고 있던 참새들이 모두 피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10번째 자리에 있던 참새만 총알을 맞고 죽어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참 재미있습니다. 참새들이 야, 총알이다, 피해라 하고 말을 전달하는데 9번째 참새가 이빨이 빠져서 야, 콩알이다, 피해라 하고 말을 잘못 전달했습니다. 이빨이 빠져서 총자가 안 나오고 콩자로 <laughs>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자 10번째 참새가 뭐 콩알이라고 하면서 고개를 내밀고 입을 벌리고 총알을 받아먹던 바람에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말을 할 때는 그 말로 사람을 살려야지 죽이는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말로 상처를 주거나 말로 상심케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에 상처받고 눈물 흘리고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대부분이 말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로 상처를 주고 말 한마디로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위를 한번 살펴보세요. 혀로 파괴된 인격, 혀로 파괴된 가정, 혀로 파괴된 교회들이 많지 않습니까? 경건한 인격이 되려면 먼저 혀에 재갈을 물려야 합니다. 혀를 절제해야 합니다. 혀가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항상 말에 은혜가 항상 말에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말을 할 때는 항상 5가지를 생각하라고 했는데 그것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말이 진실한가? 둘째, 말이 도움이 되는가? 셋째, 말이 영감을 주는가? 넷째, 말이 꼭 필요한가? 다섯째, 말이 친절한가? 말하기 전에는 그 말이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고 친절한 말이 되는가를 생각해보고 또 꼭 필요한 말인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에 은혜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맞는 얘기죠. 우리는 무슨 말을 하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항상 상대방을 즐겁게 하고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고 상대방을 위로해주고 상대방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혀에 재갈을 물려서 말로 용기를 주고 말로 은혜를 끼치고 말로 경건을 도모하고 말로 행복을 창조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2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는 고아와 과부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마는 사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지칭합니다. 예를 들면 나그네나 병든 사람, 옥에 갇힌 사람, 장애인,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 모든 사회적 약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경건은 이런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 데서 찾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경건은 말이나 지식이나 논리가 아닙니다. 삶 그 자체가 경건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보는 삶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경건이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교인이든지 그 사람의 경건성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물질을 자기 자신의 즐거움만을 위해서 사용하느냐 아니면 어려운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돕는 데 사용하느냐에 따라 경건의 삶을 판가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수 션과 배우 정혜영 부부는 기부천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100주년 기념교회를 다니는 이들 부부는 결혼하고 가정을 이룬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결혼식 다음 날부터 하루에 10,000원씩 기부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1년에 365만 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꾸준히 사랑을 나누기 시작했는데 그 후로 점점 규모가 커져서 지금은 필리핀과 북한, 아이티, 우간다 등등에 살고 있는 1000여 명의 아이들을 후원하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부한 금액만 57억 원에 달합니다. 그동안 이들 부부가 추진해온 218억 규모의 국내 최초 루게릭 요양병원도 올해 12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얼마나 귀한 주님의 일꾼들입니까? 이들 부부는 경건 생활이 무엇인지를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프리카 탄자니아와 르완다에 학교를 지어주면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것이 곧 경건 생활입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초등학교는 창고 같은 교실 한 칸에서 100명, 120명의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콩나물 시루 같은 교실에서 힘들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런 학교에 교실을 지어주는 것이 곧 선교요 경건인 것입니다. 그곳에서 사역하는 김평육 선교사님의 말을 들어보니까 지금 우리가 지원해서 짓고 있는 이솔레 초등학교에는 우물도 없다고 합니다. 수도시설은 고사하고 우물 하나가 없어서 그 많은 아이들이 근처에 있는 호수에서 물을 길어다가 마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수백 명이 모여서 공부하는 학교에서 가장 흔한 물을 마실 수가 없다고 하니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얼마 전 김병혁 선교사님이 누가 우물 하나만 파주면 좋겠는데 하고 말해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물은 금방 오염되고 관리가 힘드니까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물펌프를 설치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자 그러면 너무나 좋지요. 약 1,500만 원만 들이면 물펌프와 물탱크를 설치할 수 있는데 그렇게만 하면 아이들이 마음껏 물을 마시면서 공부할 수 있고 동네 사람들도 학교에 와서 물을 받아갈 수 있어서 자동으로 전도가 될 것입니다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오늘 또 이 지구상에는 하루에 4달러 이하의 돈으로 생활하는 사람이 40억 명이나 되고 안전한 물을 마시지 못하는 사람이 12억 명이나 됩니다. 이러한 물 공급 문제 하나만 해결해도 전 세계의 질병을 80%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자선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명배우 조지 케네디 부부는 항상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부부가 무엇인가 돌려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실천적 경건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경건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천입니다. 행동입니다. 말씀을 듣는데 그치지 않고 실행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시대의 보루로 살아가는 실천적 경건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경건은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27절 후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경건은 세속에 물들지 않는 신앙을 말합니다. 여기서 세속은 이 세상에 퍼져 있는 모든 모양의 죄악을 의미합니다. 의나 성결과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경건은 모든 죄악에 물들지 않고 자기를 항상 성결하게 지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나 자신의 경건을 지키지 못하면 이웃을 경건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웃을 구원하고 살릴 수 있는 힘은 나를 성결하게 하는 경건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경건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 자신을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웃도 건져낼 수가 없는 거예요. 타락한 영적 지도자, 타락한 교인 정치가, 타락한 교인 사업가, 타락한 교인들 하나같이 부끄러운 이름 아닙니까? 나 자신을 세속에서 지키지 못하면 모두가 부끄러운 이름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자신을 세속으로부터 지켜나가야 합니다. 현대 교인들은 교회를 잘못 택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속에서 자기를 지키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속에서 살지만 결코 물일 수 없죠. 물고기는 어디까지나 물고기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 한복판에서 살지만 우리가 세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물들 수 없는 성도들이라고. 죄악된 세상에 휩쓸리는 힘없는 성도가 아니라 세상의 파도를 거슬러 올라가는 성결한 사람들이 되어 살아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경건은 혀에 재갈을 물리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것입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평생 어느 생활에 온전하고 이웃을 사랑으로 돌보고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경건한 자들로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